안녕하십니까. 저는 2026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다시 보기 위해 준비하려는 일건이라고 합니다. 저는 2024학년도에 수시 6강타를 하고, 그리고 수시 준비 때문에 수능 공부를 따로 하지 않아서 수능 점수 또한 아주 낮게 나왔습니다. 저는 이런 저의 행동을 반성하고 다시 공부를 하기 위해 이 유튜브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작년 저의 수능 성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이시는 사진과 같이 한국사 4, 국어는 6등급, 수학은 4등급, 영어는 3등급, 경제 3등급, 정치와 법 6등급을 맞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기서 수학은 4등급 거의 끝부분이기 때문에 5등급이나 다름이 없고, 영어는 3등급이었지만 가채점 결과 70 초반 정도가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경제 또한 3등급 거의 끝 부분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대성 마이맥 환급 대학입니다. 제가 목표하는 것은 인서울 주요 대학에 있는데요. 인서울 스카이, 이과대학, 치과대학, 한의대, 의치한약수를 빼면 인서울 중요 대학은 건국대, 경희대, 동국대, 서강대, 서울교대, 시립대, 이화여대, 중대, 성대, 외대, 한양대, 홍익대, 즉 건동홍 이상부터 이제 환급을 해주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대성 마이맥 패스를 했다면 국숭세단까지 인서울 주요 대학을 쳐줬지만 1월 21일부터 건동홍 이상부터 이 메가래 대성 마이맥에서 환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목표나 이런 것들을 한글 파일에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이 영상의 목적은 노베이스가 1년 빡세게 해서 성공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도전하고 그 과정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좋은 대학에 진학하고 싶고, 다른 노베이스 친구들도 제 공부 방식이나 저를 보고 힘을 얻었으면 하는 생각에 이 영상을 찍고 꾸준히 영상을 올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수능 성적, 작년 수능 성적입니다. 한국사 4등급, 국어 6등급, 수학은 미적분으로 4등급 후반, 영어 3, 경제 3등급 후반, 정법 6입니다. 평소 모의고사는 제가 국어가 평소에도 5등급, 6등급, 7등급 정도를 가장 자주 맞았고 수학은 항상 3등급을 맞았지만 6모와 9모에서 4등급, 그리고 수능에서도 4등급을 맞는 그 정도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는 대부분 3등급을 받았지만 가끔 실수하면 4등급, 잘 보면 2등급 정도가 나오는 모의고사 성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경제는 평소에도 3, 4등급이 나왔고 정법은 5, 6등급 정도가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2026 수능은 제가 어떤 선택 과목을 볼 거냐? 국어는 똑같이 화작에서 화작, 하지만 수학을 미적분에서 확률과 통계로 바꾸려 합니다. 사탐 또한 경제 정치화법에서 경제 사회문화 이 선택 과목으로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수능 목표 등급, 국어는 3등급 후반에서 4등급 초반을 맞는 것이 제 목표고요. 확통은 2등급 중반에서 2등급 후반, 영어는 2등급, 잘 보면 1등급까지 노려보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경제와 사무는 둘 다 사탐이기 때문에 1등급에서 2등급 중반 이상을 맞는 것을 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목표 대학은 건동홍 이상, 이제 패스권 환급 가능이죠. 저는 대성마이맥을 뺐었기 때문에 대성 패스 환급 가능 대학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 상황입니다. 일단 복습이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재는 2025년 2월 정확히 중순이고, 그리고 대학교는 제가 국립대로 등록을 했고 <clears throat> 반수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국어 성적이 낮기 때문에 국어 국문과 관련된 과를 가서 공부하며 국어 실력을 늘리려 합니다. 제 공부 방식, 일단 패스권은 대성마이맥 카다만 뽑았고요. 제가 따로 영상은 올리지 않지만 라이브를 자주 방송하며 제 공부 시간과 공부 방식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공부 방식이 바뀌거나 제 공부 방식은 수능이 끝난 후에 따로 하나하나씩 영상을 보거나 라이브를 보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각 방식의 장점과 단점이 있을 거고 그걸 설명하려고 하고요. 최대한 가성비 있고 모두나 할 수 있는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각 과목별 예상 커리큘럼입니다. 국어는 제가 사놓고 풀지 않은 인셉션, 유대종 선생님의 인셉션이 있고 그것을 풀고 나서 기출문제나 또는 그 후에 생각을, 제가 국어 공부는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후에 생각을 할 것 같고요. 수학은 이미지쌤의 도형 특강이, 제가 도형 부분이 약하다는 것을 스스로 느끼기 때문에 도형 특강부터 아주 기초인 세젤시, 미친 개념, 미친 기분, 사회규칙, 엔티켓 이렇게 풀 계획입니다. 잠시만요. 세젤시, 미친 개념, 그리고 이쯤에서 센수학 같은 유형서를 풀 계획이고요. 그 다음 기출, 꼭 미친 기분이 아니어도 기출, 그 다음에 흔히 말하는 N제, 여기는 사실 선택이라 여기까지 가능하다면 최대한 사회규칙과 엔티켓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영어는 이명학쌤의 신택스와 알고리즘, 그리고 경제는 제가 이번 수능에서도 수특 하나만 풀고 3등급 후반대가 나왔기 때문에 수특을 여러 번 돌리면서 확실한 개념과 확실한 문제 이해 능력을 가지고 그 다음 기출, 그리고 수능 완성을 풀어서 1등급에서 2등급까지 노려보려고 합니다. 사문은 제가 내신을 할 때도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임정환 선생님의 리밋부터 수특, 수완, 기출까지 해서 완벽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2026 수능의 제 계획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항상 라이브로 방송을 하며 공부 시간과 공부 방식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 영상은 올라오지 않습니다. 이 점이 아쉬울 수 있겠지만 올해 수능 대비하는 사람들은 제 영상을 보고 배울 것이 없을 수 있지만 내년이나 내후년 공부 방식은 저를 따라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도록 저는 꾸준히 최대한 많은 라이브를 하고 시청자를 생각하지 않고, 그 시청자 수를 생각하지 않고 라이브에 연연하지 않고 오직 저의 공부에만 집중을 하는 라이브를 최대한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건이었습니다.